네.
시드링이랑, 아, 샤프 안 썼는데, 아, 샤프 쓰면 안 되지.
<laughs>
와, 좆될 뻔했다. 가자!
이벤트 하시는 줄? 구독자 이벤트 하면 안 돼요.
덮어버릴 뻔.
Bind 걸었습니다.
예, 확인. 오늘 렉 심한데.
오, 렉 걸린 거 봐. 오늘 렉 걸린 거 봐. 와.
좋았어.
소환수.
어딘가요?
모르겠어요. 전 일단 살았어요.
오른쪽.
오, 살았다, 나.
죽었어요.
나 살았네.
뭐야. 아, 나 무적 안 썼네.
자신있게 살아남았다던 사람 누구?
아, 근데 살았어요. 계속 빠지고. 경직. 아, 근데 소리 너무 큰데? 영매 다 쓴. 아, 잠깐만.
아, 뭐야. 아, 이거 안 보여.
위루시 소울요? 네, 뭐라 안 하는데. 제가 가끔 위루시 때문에 허위 보고 해요. 칼날 때문에. 아, 뭐야, 죽었어. 집중 안 했다. 그리고 우리 파티가 죄다 루시드예요, 소울이.
저 믿음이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저 위식인데.
이렇게 능욕하네.
아니, 그런 게 아니고.
<laughs> 당황하셨죠?
아니. <laughs> 위루시드, 아니, 루시드 소울 때문에 뭐라 안 하냐고, 그죠?
이런 따위라고 하지 말고.
아, 씨, 이거 아직도 직사네. 오류 있네.
모르겠다. 일단 풀어. 제가 잠복 다 부셔줄게요. 오케이.
다 못 부셔서 죽었어요.
미안합니다.
납.
아, 오늘 씨, 진짜 직사 이거 진짜 개 짜증나네.
다 못 부셔, 지리.
잭슨 마라벨만 만들고 일 안 하네, 이거.
와, 죽었나 보네.
이쁘게 만들었으니까 봐주죠. 말하면.
그래요. 나
셀 좀 부탁할게요.
예. 나 딜이 줄었네. 원래 25조 박았는데 이제 15조 박네. 다른 사람들 빨라져가지고. 그니까, 누가 이렇게 세진 거야?
내가 25조 넣었거든.
아, 오숙님이구나.
오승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어, 오숙님 많이, 많이 늘었어. 지속딜이 늘어서 그래.
오순이 템 팔지 마요. 템 팔지 마요. 지넬라까지 가죠. 오케이.
누가 나 그럼 돈 좀 줘봐. 한 2천만 원만.
내 손은 드릴게요.
2,000원 이상 드릴 수 있음.
응. 5명 모으면 1억이네, 개꿀이네.
존나 웃기네.
bind 쓸게요.
저거 다음에 썸버 쓸게요. 25분 25, 24초? 그니까.
8.
칼날.
뭐야. 튕겨져 나왔어.
소환수.
소환수.
네.
잠깐만.
가라, 얼음요정.
아, 우리 근데 첫 번째 줄 진짜 빨리 깬다, 이제.
경직되면 말 좀.
폭탄.
셀 좀요. 와, 저기서 4조 박았어.
폭탄. 아, 칼.
칼날, 칼날.
폭탄이네.
자꾸 구라핑 찍으시네.
거의 보관. <laughs>
안 돼! <laughs> 살아.
오, 살아났다.
Bind
아, 오.
슬슬 쓸게요. 20.
네. 우리 좋은 거지, 우리한테.
아이,
오늘 얘 얌전하네.
물량 먹어라, 물량 먹어라. 그니까. Bind 들어갔어요.
예.
왜 위점이 안 돼?
아, 일로 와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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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이리 온. 칼.
어,
어?
칼 아닌데?
칼인데 안 쏘네. 한 번 더 쓸 건데, 이거. 칼. 안 쏜다.
칼 아닌데?
칼 모션 했는데 또 오려놨어.
이제 칼.
강공.
항공.
소환수
이거 오류 조심해.
안 뜨는데, 저는.
나 안 떴는데.
그, 뉴스전이 더욱 강력하게 발사하는데 그거 아닌가?
어.
일단 제거할게, 이거, 라바.
오케이.
나방이고, 나비.
와운버프 1분.
정직이요.
어디 있어? 밑에 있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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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위.
우리 얘 여기 되게 좋아하네.
아, 근데 나 엊그제 쇼 팔 때도 계속 여기 있더라고. 왼쪽이에요.
내가 많이 날아다녀서 힘이 빠졌어.
칼날.
아, 뭐야. 아, 씨.
어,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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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밤다수예요? 어머. 바인드, 그 다음 바인드 이제 슬슬 와야 되는데.
소환수. 소환수예요, 소환수. 에요.
와, 벌써 다섯 줄이야?
금방 온다, 이제. 오승님이 잘하니까 그냥 가네.
나 5조 지금.
저 8조.
저 6.
항공.
레이저. 귀여운 베타로 갑시다.
어디 있어?
Bind 쓸게요.
네.
오.
가만히 좀 있어, 이놈 새끼야.
소환수.
근데 어느 정도면 전화 가만히 있는 거야.
도망쳐.
10조.
하프 쓸게요.
10점이 엄청 많이 넣네.
칼. 어!
어, 뭐야.
폭탄.
몸박.
항공.
항공.
온박 같은데.
몸박이네.
어,
나비 한번 봅시다. 오케이. 오!
소환수.
와, 이 새끼 소환수 오늘 소환한 거 봐라.
생각해보니까 안 먹었네?
강공. 레이저 겹쳤다.
한 몇 번 더 하면 자동 회복 빼도 되겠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럼,
이쪽.
<laughs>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안 돼, 안 돼.
칼.
가라니 방심한 게 제일 무서움.
경직이요.
다음 bind 언제예요, 덕분님?
아직 30초 남았지.
12조?
와, 많이 넣었다.
소환수. 저 10초.
나도 8초.
8.
다들 많이 넣었네.
2패만 많이 넣어주면 돼요. 괜찮아요.
이편은 저랑 원래 덕분이 맞던 거예요. 역할이 그래요, 역할이.
알았어, 내가 피해 있을게.
살려야 돼! 같이 맞아줄게! 오케이.
난 쉘 있었는데.
아, 그렇구나. <laughs> 나 우승님한테 들러붙었는데? 크바 걸렸다.
뭐야.
오늘 서브 다 맞추네, 계속.
칼날.
오씨, 반응. 걸렸다.
이거, 나방 좀, 아.
뭐야.
어허.
아, 스포 이제서 간다.
말하니까 나오네, 말하니까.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가자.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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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오오오, 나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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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야.
<laughs> 아니, 나 왜.
아니, 살짝 밀면, 살짝 밀면, 살짝 밀면 돼.
살짝 옮겨, 살짝 옮겨, 살짝 옮겨.
저러다 고학 사과하지. <laughs>
<laughs> 바로 강공, 레이저. 몸박인가?
몸박이, 거짓 정보 고학 사과.
몸박이다! 아, 레이저 아닌 몸박인데, 몸박이.
아유,
그렇지.
<laughs>
아, 레이저 두 번 뜰 수도 있잖아.
와, 다 들어갔다.
아, 나 제로가 이렇게 많이 때리는 타수 처음 본다.
Bind 들어갈게요.
예.
Bind 검.
아, 잠깐, 나 이거 아껴야 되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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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루시 일로와.
너무 빨리 진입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불어라, 오바라, 휘파람을 불어라.
불었어요?
쉘.
이사님이.
이거 오늘 가만히 있나, 계속.
내 1패 오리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1페가 그 직사오래요?
예.
응.
그냥 머리에 뚝배기 박히면 그냥, 진짜.
잠못 싸움.
이거 좀 아낍시다. 시드링 바꾸고.
네, 지금 이제 바꿀게요.
우리 이거 아직 3패는 버거워요.
네, 바꿀게요.
잘해야 돼.
시드를 바꿀게요.
그러게.
오늘도 모르지. 한 명이 죽으면.
응. <clears throat> 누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laughs> 소환수.
네.
어, 뭐야. 다 위에 있었어, 어떡해. 칼날.
Ethereal! 오, 우승.
어,
<laughs> 방방 뛰는데?
나 10데카야, 10데카. 왜 이래?
와, 가슴 맴매네. 전화 소리가.
레이저.
레이저예요?
아니?
잠깐만. 어.
안 가.
저 이거, limit 한 2분 남았거든요.
어, 에베레스트. 어. 같이 했었지.
2분만 기다려줘요. 이게, 파티 버프인데, 저 2조 차이나, 2조.
응, 완전 아니, 바로, 네, 내가 그거,
막 돌리는데? 제가 막 돌리네. 어, 뭐야, 이거.
멈춰야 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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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내가 그, 어, 어.
아, 오늘 칠링 왜 이렇게 안 나오나 했는데 그거였구나.
아, 상관없어. 뭔가, 그, 한 말이랑 말 해가지고
폭탄. 아, 같이.
20초 박았어요.
정말이 안 돼가지고.
소환수예요, 이거. 소환수, 소환수.
이씨, 얼마였지?
우승 아이! 우승 빠이!
<laughs> 저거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거 봐봐, 저거.
오. <laughs> 존나.
<laughs> 아톰이야.
나 잘 산다니까.
다운이 놀랬다. 지금 1440, 1440 잡몹.
파이트.
<clears throat> 방금 잡몹 나왔어. 근데 1분 기다려야 돼, 아직.
왜? 나도, 어,
이제 그만 때려야 되는 거 아님?
어?
혹시?
잠깐만. 위험한데?
아,
아, 가운데 쏘면 그냥 다 죽겠는데?
나 지금까지 그것도 안 해놨었음. 그 뭐냐.
마크요?
나 아직 캐도도 안 빠졌어.
불가능하다.
마크 하셨어요?
지지지해.
레이저.
빨리빨리 오케이.
받은 것 같은데?
음,
거기 안 닿았어.
저거 발판 언제 깨져요, 발판?
떠난다고.
알파 1440이었어, 1440.
아니, 방송 아니. 저는 다음 주에 떠납니다.
아, 때리면 안 돼.
나연나, 나연남가 아주 감사합니다요.
나 생각보다 세네.
아니, 자기 입으로?
왠지.
와, 2패는 근데 다른 쪽은
예전에 그냥, 근데
근데
그 limit 하셨어요?
예전에 max 그냥 떴는데.
우리나라에서 너무
이제 쿨 돌았어.
예, 저 리레 깼어요.
소환수.
어, 140도 넘잖아.
아, 미리 시드 링을 써놔야, 아니, 시드 링이.
베트남 더, 베트남은 우기라 가지고 더 시원하더라고.
샤프 써야겠다.
어?
어, 내 거야, 좋다.
아! 아!
내일 갈 거야.
폭탄, 폭탄, 폭탄.
아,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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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내일 갈 거야. 뭐 일어나. 내일 압구정 같이 가야지.
그 on이에요, 작부님?
네, 온.
근데 발판 깨지면 발판 언제 깨지지?
빨리 그냥.
1240, 1240, 1240.
원래 나비 패턴을 봐야 되는데.
깨지면 잡아.
여기 시체 있네.
1240?
아, 저, 어.
1240이면 저 지금 바로 써놓을게요.
지금, 지금.
저 bind 쓸게요. 로렌님 살아나세요, 로렌님.
예, 저 지금 이제 5초 그거 걸려고 살아가고 있어.
좀 때려줘. 잡았다.
아, 오늘 레투다 2단계 진입하니까 빠르네, 역시.
왜 안 써, 스킬을. 5초 남네.
와, 오늘
나 손 꼬였다.
나 한
쩔었다.
한 7조 넣은, 7조 넣었는데, 성코 7조 넣은.
6.5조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아, 근데 누가 오늘 존나 잘했어. 나 오늘 딜 별로 안 넣었는데.
저요, 저.
어.
저 지금 30조 넣 30조.
<laughs> 다 자기가 잘했대.
사실 나. 사실 나.
접니다! 접니다!
사실 나. 나 5조 넣었어.
<laughs> 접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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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때리지 마세요.
잠깐만,
잠깐 때리지 마세요.
잠깐만.
드랍 좀 끼고.
이거, 저 끌게요. 잠깐만, 이거. 펫줍.
아, 펜, 나도 펜 눌러.
아, 나도 펫 좀 끄고. 펫 좀 끄고.
나 펜 넣었음. 나 오늘 데카 2개 쓰고 오늘 딜 별로 안 넣었는데 다 알아서 다 해줬어.
잠깐만.
나 데카 하나도 안 썼지롱.
나 3개 썼네.
줘다 줘. 오케이, 지금 넣었음. 네, 다 펜 껐어요. 펜 껐어요, 전.
내가 때릴게.
내가 때린다. 내가 때린다.
<laughs> 여기서 캔슬, 캔슬.
네.
안 떴어, 안 떴어.
아, 뭐야, 이거.
안 떴다고?
안 떴음. 뜨면요, 그 회오리가 있어야 돼.
어, 떴어? 잠재가 없는 거?